대한민국 청소년의 정책 제안, 청소년 참여, 변화하는 우리. 청소년 참여가 필요한 이유, 청소년 참여 활동이 가져온 변화와 세상을 바꾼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청소년 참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청소년은 자기 삶의 주인이다. 청소년은 인격체로서 존중받을 권리와 시민으로서 미래를 열어갈 권리를 가진다. 청소년 헌장 첫 번째 줄에 명시된 내용입니다. 청소년은 사회 구성원으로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사회 구성원으로 가지고 있는 권리를 행하는 것을 청소년 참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청소년 참여 활동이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청소년 참여기구의 사례를 알아보고 청소년들의 참여 사례를 가상 인터뷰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여기구를 통한 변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청소년 참여위원회는 2019년 다양한 참여활동을 통해 변화를 만들었는데요. 대표적으로 청소년 참여예산제 사업 공모와 위키백과의 청소년 참여를 수록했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 청소년 참여예산제는 정부 및 지자체의 정책 중에서 청소년과 관련된 예산을 청소년이 직접 참여하여 심의하고 정책과제를 제안하는 참여 활동입니다. 세종시에서는 청소년 참여 예산 공모전을 통해 14개의 정책을 접수하고 심의를 통해 최종 3개의 정책을 선정했는데요. 청소년 축제 개최에 대한 제안을 받아들여 3,400만 원의 예산을 확보했고 청소년 참여 예산제에 대한 조례를 만들어 달라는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또 참여위원회 활동으로 발굴한 정책 과제를 세종시 청소년 정책 담당자분들에게 직접 제안을 했는데요. 8대 정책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교통약자인 청소년의 교통현실 개선. 2. 급식 요일제를 통한 급식제도 개선. 3. 학교 내 특별반 폐지를 통해 평등할 권리 보장. 4. 청소년증 교육 강화를 위한 보급 확대. 5. 청소년 참여 예산 조례 제정을 통한 예산 참여 확대. 6. 세종시 진로 체험카드 개편. 7. 후기 청소년 문화카드 제도 신설. 8. 학교 밖 청소년 교육 확대 및 복지 지원 강화.
세종시 청소년 참여위원회에서는 정책 제안 활동 말고도 청소년 참여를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한 활동도 진행했는데요. 위키백과의 청소년 참여 부분을 직접 작업하여 등록했습니다. 예전에는 청소년이라는 단어 아래에 있던 청소년 참여를 직접 검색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서 참여 활동을 널리 알렸는데요. 청소년 참여 활동이 만들어낸 변화, 멋지지 않나요? 이번에는 실제로 청소년 참여 활동이 청소년에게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청소년들의 가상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릉청소년 문화정보센터 시작된 변화 프로젝트의 모해팀을 소개합니다. 모해팀은 모퉁이를 비추는 해라는 뜻으로 2016년에 창설되었는데요. 사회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며 사회 인식 변화를 위한 활동을 했고 2019년에는 청소년의 행복을 찾아주기 위한 활동을 기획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을 만나 개인 시간이 많아지면 행복할까에 대한 인터뷰를 하고 꿈나르샤 축제에서 청소년이 생각하는 행복한 순간을 종이에 담았습니다. 이러한 꾸준한 소통의 결과를 모아서 책으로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모해팀의 청소년은 참여활동을 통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알아볼까요? 청소년 참여활동을 통해서 개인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그동안 말하지 못하던 고민과 일상의 이야기를 팀원들과 공유하니 더 좋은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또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어떤 걸 하며 행복하게 지낼지 생각하며 지내게 되었습니다.
나의 감정보다 남의 감정에 더 신경 쓰며 살아왔던 삶이 바뀐 것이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나를 향한 집중으로 나를 더 잘 알게 되었고 행복과 가까워졌습니다.
행복, 소확행이라는 단어가 나에게는 멀게만 느껴졌는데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전보다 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 같은 일상이라고 느꼈던 과거와 달리 매일 다른 감정을 느끼며 행복해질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팀원들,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마음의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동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의욕도 없었지만 이번 활동을 통해 마음이 편해지고 가벼워짐을 느꼈습니다.
참여 활동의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매일매일 발표를 하고 활동을 기록하는 것이 뒤돌아보니 가장 큰 추억이 되었습니다. 눈과 마음으로만 기억하는 것보다 꾸준한 활동을 기록으로 남기니 한편의 이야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모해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을 꼼꼼히 들여다보고 서로의 이야기 안에서 사회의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 방법을 찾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었습니다. 참여 활동은 우리가 사는 곳을 느리지만 좋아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해주었습니다.
매주 팀원들과 만나 토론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 자체로 마음의 힐링이 되었습니다. 활동하는 순간은 아무 생각 없이 즐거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열정적인 센터 선생님들과 함께 4년간 활동하면서 어떤 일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성실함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행복이라는 주제로 활동을 하고 나서 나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더 나은 내가 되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소년 공모사업을 통해 지역 참여 활동을 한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청소년 프로그램 공모사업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도봉 청소년 누리터 위드 이종우 청소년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청소년 센터에서 20명의 청소년과 함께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 IoT 신호등을 만드는 출동 SOS 프로그램에 참여했는데요. 이를 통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알아볼까요? 청소년 참여 활동을 통해서 개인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처음에는 지역도 학년도 다른 친구들끼리 친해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역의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지역사회의 문제를 탐구하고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면서 협업의 중요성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참여 활동을 통해 우리가 만드는 것들이 누군가에게 조금 더 안전한 환경에 놓여질 수 있다는 성취감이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참여 활동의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처음에는 우리가 진짜 지역사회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것을 우리 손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활동이 진행되면 될수록 개개인의 역량을 찾고 지역사회에 뽐낼 수 있었습니다. 독거노인을 만나 뵙고 인체감지 센서를 설치하면서 그분들이 진심으로 반갑게 맞아주시고 고마워해 주시는 것에 대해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우리가 만드는 것들이 얼마나 필요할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친구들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참여활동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청소년 참여 활동은 청소년 개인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주고 있으며 나아가 사회 및 세계적으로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스웨덴 청소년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는 2018년 8월 학교를 빠지고 스웨덴 국회의사당 앞에서 기후변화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1인 시위를 벌였고, 이 시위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학생들이 참가하는 미래를 위한 금요일 운동으로 이어졌습니다. 툰베리의 호소에 감화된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청소년들이 기후재앙에 반대하며 매주 금요일 등교를 거부하고 동조 시위를 벌였습니다. 2019년 9월 23일 유엔 기후행동 정상회의에서의 영상은 전 세계에 큰 메시지를 전달했는데요. 아래의 링크로 접속하면 그레타 툰베리의 연설을 볼 수 있습니다. 2019년 3월 15일 한국 청소년들도 기후변화에 대한 대책을 요구하는 캠페인을 벌이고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하기도 합니다. 또 미래를 위한 금요일 운동에 참여하여 전 세계적인 연대에 동참했습니다. 그레타 툰베리의 행동이 세계적으로 환경에 관심을 가지게 했듯이 누군가 한 사람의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행동, 참여가 사회적인 변화에서 나아가 세계적인 변화도 이끌어낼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강의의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강의를 통해 청소년 참여활동이 왜 필요한지, 참여를 통해 우리 사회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